근데 배드민턴을 한 번도 못 쳐봤어요, 제가. 아무튼 뭐 시민 혈세가 또 생 구멍을 오늘도 찾아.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안타깝습니다, 오산 시민들. 아, 저게 계속 새 나가는 관리비만 해도 어마어마할 거라고. 아, 저 호반하고 해서 여기 LH 세교 부지인데 여기가 이게 저기 뭐 이택지구로 선정이 된 지역이에요. 이렇게 쭉 주차장이 있는데, 근데 오늘 뭐 행사를 하는데 이제 제가 뭐 공사하기 전에 왔는데 뭐 지금은 형태를 잡았는데, 아, 이거 혈세가 너무 USA 거를 갖다 썼는데도 아, 너무 안타깝네요, 이게. 그리고 저기 선산에 보면 종종산도 있고 좀 환경적으로 조금 안 맞아요. 예. 저기 나중에 주거 공간인데 민원이 많이 소지가 발생될 것 같아요. 시민들한테 다시 돌려보낼 수 있는 좋은 방안을 한번 대책을 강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네, 고생하셨. 아니, 행사를 하려면 아니, 그래요? 아, 여기 먼지 방지 시스템이네. 그래? 어디 거예요? 웅진코웨이 건가? 네. 좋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먼지 안 물어서 다행이네. 오늘 음식 많이 안 갖고 오셨나 봐요. 나중에 여기 등록하자. 저 오늘 잘 하시고요. 우승하세요. 예. 너도 고생하고. 응. 오늘은 오산의 그 에어돔 배드민턴 구장이 개장하는 날입니다. 근데 여기 현재 호반 옆에 뒤쪽으로 LH 부지를 저희가 그 체육시설로 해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보다시피 들어오자마자 뭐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게 오산시에 가당치도 않은 시설 같아요. 생각보다. 이거 지금 바람 집어넣으려면 도대체 뭐다가 몇 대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아, 답답합니다. 오늘 식장은 그냥 대충 찍고 나가겠습니다, 그냥. 아유, 답답하다, 답답해. 봐도 답답하다, 봐도 답답해. 아휴, 참 시민들한테 좀 실효성 있는 거를 좀 만들어서 하든지. 이게 뭡니까, 이게.
배드민턴 하는 분들한테 표를 깎아먹고 계시겠는데요.
배드민턴장은 오산에 많아요. 지금도 우리가 잘 하고 있었고. 한번 이쪽으로 가보자. 도대체 뭐, 어? 그래?
입구가 이쪽입니다.
그래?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잘 지냈습니다.
준비 잘했어? 아, 한번 보자고 그랬더니 왜 안 봤어? 한번 보자고 연락했었는데. 예. 승규가 연락.